방송대학TV.
인류의 오랜 역사에서 성에 대한 태도는 시대와 사회마다 달랐는데 기독교가 서구 사회의 주류가 되기 시작한 사 세기 이후 성은 종교적 금기와 억압의 영역이 됐다. 십팔 세기 과학의 발전으로 남녀의 생물학적, 사회적 차이가 강조되고 성은 의학적 문제로 다뤄지기 시작했다. 십구 세기 이후 성과학자들은 인간의 다양한 성행동을 정상과 비정상으로 분류하고 질병으로 목록화하거나 오랜 통념과 편견을 뒤집는 연구를 진행했다. 천팔백육십칠 년 독일의 변호사인 칼 하인리히 울리히는 독일 입법회의에 참여해 남성 간 성행위를 처벌하는 법의 부당함을 지적하며 법률의 폐지를 호소하기도 했다. 이십 세기에 접어들어 근대 핵가족을 중심으로 한 이성애는 정상적 섹슈얼리티로 장려되고 동성애 혐오는 강화됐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발표된 킨제이 보고서 남성의 성행동은 큰 논란을 일으켰다. 백인 남성 오천삼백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 성에 대한 통념과 현실이 매우 달랐기 때문이다. 당시에 자위와 동성 간 섹스는 사회적으로 금기 사항이었지만 조사에서는 남성의 구십이 퍼센트가 자위를 해봤으며 삼십칠 퍼센트가 동성과의 섹스에서 오르가즘을 느껴봤다고 응답했다. 이어 천구백오십삼 년에 발표된 여성의 성행동에서도 육십이 퍼센트가 자위를 해봤고 십삼 퍼센트는 동성과의 성경험에서 오르가즘을 느껴본 적 있고 이 퍼센트는 평생 동성에게만 끌렸다고 응답했다. 천구백오십육 년 미국 심리학회에 발표한 이블린 후커의 연구는 동성애자와 이성애자가 심리학적 적응면에서 다르지 않다는 것을 밝혔다. 이런 일련의 연구 결과 천구백칠십삼 년 미국 정신의학회는 동성애가 정신질환이 아니라는 결정을 내렸다. 천구백칠십오 년 미국 심리학회가 이를 지지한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한 데 이어 천구백구십이 년 세계보건기구 역시 이를 재확인했다.
성적 지향은 정신적 장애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느끼는 자발적이고 지속적인 정서적, 낭만적, 육체적 끌림을 뜻하는 성적 지향. 이러한 성적 지향은 임의적으로 선택하거나 후천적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고 밝혀졌다.
성적 지향은 그 개인을 둘러싼 선천적이고 후천적인 요인들이 매우 복잡하게 상호작용한 결과이며 자신의 성적 지향에 대해 스스로 인지하고 또 수용하게 되는 시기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